야, 진우야, 내가 저번 주에 보여준 아반떼 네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간 것 같아가지고 요번 주에 진짜 말도 안 되는 차 소나타 갖고 왔잖아.
맞아요, 맞아요. 아, 형님 근데 그 아반떼 팔렸어요?
야, 씨, 끝났다. 어, 팔렸다.
진짜로?
완전히 팔렸어. 어, 올라가자마자 그냥 전화가 그냥 한 두 통이 오더라고.
어.
<laughs> 많이는 아니고 그 중에 어, 그 중에 한 분이 사갔다.
<laughs> 아, 솔직하네.
아, 됐잖아.
아, 아, 안 팔리면 진짜 내가 달라 했어.
어, 어, 근데 진짜 팔렸다.
진짜 팔렸어요.
어, 팔렸고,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완전히 남성성을 상징하는 중형 세단, 거기다가 택시 형님들도 애용하시는 내구성의 상징 LF쏘나타, 거기다가 진정한 야수를 상징하는 블랙 컬러까지.
어. 예.
야, 자, 이런 차도 어디 가서 진짜 상상도 못하는 차야. 상상도 못하는 차.
아니, 그냥 뭐 아반떼랑 똑같은 거 아닙니까?
어때? 디자인 봐. 야씨, 야, 아반떼 너 뭐 시력 검사해봤냐? <laughs> 야, 아반떼랑 소나타가 어떻게 똑같아? 색깔부터가 완전히 블랙 컬러에다가 지금 크기가 훨씬 큰데 아반떼보다.
잘 모르겠는데, 형님.
일단 이 차는 이천십육 년에 십삼만 킬로, 거의 이제 엔진에 길 좀 갖다 보면 돼. 이제 오일 한번 갈고 타면 되는 키로수고, 어, 가격은 원래는 한 구백오십, 천 원 받아야 되는데 내가 또 너 왔으니까 팔백에 딱 끊어줄게. 팔백 어때? 괜찮지? 꽂히지?
아이, 아이, 뭘 꽃이요?
꽂히지?
<laughs> 아, 별로 안 꽂히는데, 형님.
딱 꽂히잖아. 아니야? 팔백.
아니, 싼 거 맞아요?
아, 진짜 LF쏘나타 팔백만 원에 야 어디 가서 구하냐.
하긴 이 점 영 가솔린이면 뭐.
이 점 영 엘피지.
아, 엘피지예요?
엘피지. 야, 가솔린보다 더 좋아.
아이! 아, 왜?
야, 택시 형님들이 괜히 엘피지 타시는 게 아니야. 기름값 싸지, 차 조용하지, 어? 고장 안 나. 얼마나 좋아. 엘피지가 더 좋아 오히려. 보여줄게. 자, 일단 타이어 완전히 한국 타이어로 새삥 박혀있어. 진짜로 이건 준 새삥 그런 거 아니고 진짜 이천이십삼 년산 타이어. 이 정도면 거의 새삥이라 봐도 무방하잖아, 그지? 그 다음에 이제 뒷모습 여기 보면은 이제 엘피아이 써있지. 엘피아이.
예.
아, 엘피아이 써있고, 그 다음에 트렁크 보여주면은 엘피지 통. 야, 남자답다.
<laughs> 뭔 소리야?
남자답잖아.
아, 그냥.
야, 이게 남자야.
아,
어? 얼마나 남자, 뭔가 이게 진짜 꾸며지지 않은 이 남자다움 느껴지지 않아 여기서?
아, 아니, 아니, 나는 방금 느낀 게 확실히 이 형이 대본은 없구나.
너, 어, 어. <laughs> 야, 난 네가, 아니, 난 네가 이런 차를 탔으면 좋겠어.
<laughs> 그냥 이게 이거 보고 무슨 남자답다고 하는 게 어딨어요? <laughs> 왜?
야, 남자답잖아.
아, 어디가?
야, 트렁크 열었을 때 뭐 여기 뭐 유모차 있고 뭐 뭐 뭐 쓰잘데기 없는 뭐 옷가지를 몇 개 있고 우산 있고 그런 거 아니고 딱 깔끔하게 가스통 하나.
어.
그 다음에 이제 뒷자리 보여줄게. 자, 끝났다.
아유, 아, 형님, 근데 그냥 택시 뒷좌석 같은데요?
딱 봐, 타고 싶잖아. 그러니까 타고 싶잖아. 택시 형님들이 괜히 엘에프 소나타를 애용하시는 게 아니라니까? 넓잖아.
<laughs> 어.
택시 뒷자리 같다는 건 좋은 뜻이잖아. 맞잖아. 야, 버스가 비싸, 택시가 비싸?
형님, 쏘 택시가 비싸죠?
택시가 비싸지. 택시는 기본적으로 대중교통 중에 약간 좀 고급 운송수단이잖아.
그치?
그치? 너가 방금 말한 게 뭐야? 아, 이 차 고급 운송수단 같다. 이건 똑같은 거야. 비행기로 치면은 비즈니스. 그치? 한번 보여줄게, 안에도.
자, 이렇게 내가 딱 앉아도 이게 진짜 넓지. 이거는 과장 없이 어.
아, 이건 좀 넓네. 아, 근데 이거 아, 확실히 아반떼보단 좀 넓어 보인다.
훨씬 넓지. 야, 아반떼랑 이게 야 비교가 되냐?
어.
자꾸 야 그 비교하는 거 자체가 얘한테 미안한 거야. 얘 소나타야. 키 백팔십팔에 몸무게 백이십오 킬로그램 나가는 내가 딱 탔음에도 불구하고 뒷자리 굉장히 여유 있다. 그 다음에 여기 봐봐. 뒷자리에도 요 에어컨 바람 다 나오는 거야.
예.
요걸로 여름철에 시원하고 겨울철에 뜨뜻하고 요거 다 나오는 거야. 뒷좌석에 앉은 가족들까지 생각하는 그런 서비스. 응.
예, 근데 좀 이상한데요, 저 각도가?
응. 뭐가 이상해?
각도가 좀 이상한데?
여기 맞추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맞추는 거야.
어, 그 반대쪽 편.
이렇게 맞추는 거야.
아니, 반대쪽 편, 왼쪽 거.
요거?
예.
요거 이렇게 맞추는 거야.
<laughs> 안 움직, 안 움직이잖아. 안 움직이잖아.
아, 이게 나같이 이제 등치 좀 있는 사람들이 무릎으로 한 번씩 깨 이렇게.
예.
<laughs> 진짜로. 이게 내리고 타다가 무릎으로 깬단 말이야. 요거는 내가 저기서 이제 부품 구해가지고 요렇게 팔 것 같거든?
예.
그래서 내가 갈아줄게.
아.
갈아주면 되잖아.
<laughs>
어? 왜 그러냐 진짜. 갈아줄게.
형님, 이 차의 단점은 뭐예요, 그러면?
단점.
예.
아무래도 이제 LF쏘나타 중에서 엘피아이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좀 없는 게 보통 단점이야. 뒷좌석에 열선이 없잖아. 엉따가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조금 겨울철에 추울 수가 있고, 운전석을 보더라도 예를 들면은 이런 창문 여는 거 보면은 운전석은 오토야.
응. 네.
근데 다른 좌석은 오토 아니잖아.
네.
직접 해야 되는 거야.
그치.
한번 원터치로 올라오고 내려오고 이런 거 안 되는 거야.
그래도 수동은 아니네.
아, 수동은 야, 이씨가 언제적 이거 돌리는 거 언제적 얘기하냐. 그 정도는 아니야. 그 다음에 여기 보게 되면 원래는 뭐가 있어? 블루투스 핸즈프리 있잖아.
네.
그치? 근데 없잖아.
아, 블루투스 안 돼요.
야, 전화 중에 아니지, 운전 중에 전화 통화하는 거 위험해. 어?
아, 언제나. 아니, 아반떼.
야, 운전하면서 전화 통화를 왜 하냐, 위험하게.
<laughs> 아, 아니, 아반떼 소개할 때는 블루투스 있다고 그렇게 자랑을 하더만.
운전할 때 운전만 해야지. 어? 어. 미안하다. <laughs> 원래 있어야 되는 건데, 야, 이게 또 단점을 내가 솔직하게 말해주잖아.
예. 아, 예.
그래서 블루투스 없고 크루즈 컨트롤 없고 요 정도는 괜찮잖아. 근데 나쁘지 않잖아.
핸들 많이 있네요, 그냥.
핸들은 있지. 왼쪽 오른쪽 다 되지.
자꾸 돌릴 수만 있네?
왼쪽 오른쪽 다 잘 돼.
아, 그거 안 되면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어. 아이 그 그럼 그 잘 되지. 그 다음에 조금 더 아쉬운 거는 요거 키. 요 스마트 키가 없어가지고.
와, 이거 너무 서운한데, 이거?
어, 이게 남자답잖아. 근데 남자답게 딱 브레이크 잡고 딱 이렇게 남자답잖아.
아, 뭘 자꾸 남자답대! <laughs>
남자답지 않나? 그 다음에 이제 에어컨도 완전히 남자다운 스타일. 일, 이, 삼, 사 보이지? 뭐 요즘에 오토 에어컨을 해가지고 뭐 온도만 맞추면은 지가 알아서 이걸 뭐 몇 도를 맞추나 많이 하는데, 사실 이게 남자다운 거야. 그냥 매뉴얼로 가는 거야. 일, 이, 삼, 사 딱. 또 좀 춥다 삼 단. 어 근데 좀 답답한데? 일 단 됐잖아. 그 다음에 이제 엉따가 있긴 있는데 앞좌석에는 엉따가 좀 싸지. 엉따 완전히 상남자.
아, 이거 뭐예요, 이거는?
<laughs> 이거 엉따.
아, 이거 엉따예요?
이거 엉따. 어.
아니, 똑딱이 같은데?
똑딱이 스타일의 엉따. 완전히 상남자야 이게. 그 다음에 이제 내비게이션이 있긴 있는데 싸제야. 싸제고 좀 솔직히 좀, 어, 좀 되게 추억의 내비게이션. <laughs> 좀 약간 올드해.
그것도 남자예요?
굉장히 어, 어, 남자답지 대신에.
<laughs> 뭔 자꾸.
왜냐면은 남자들은 내비 같은 거 원래 안 보잖아.
아, 그게 안 보긴 하지.
남자가 내비 보면 그거 남자 아니거든.
어. <laughs> 그러면 뭐.
남자답게 그냥 외워서 가야지. 뭐 옛날 어른들 보면 그런 말 있잖아. 뭐 내가 조선팔도 삼팔선 밑으로는 골목길까지 훤하다. <laughs> 남자들은 원래 그렇게 길을 좀 외울 줄 알아야 돼. 그런 의미에서 사실 내비게이션은 그냥 이 모양, 모양으로 있는 건데 오래되긴 했다. 여기 예를 들면 지금 화서역을 가보면은 화서역에 지금 스타필드가 없어. 여기 화서역 왔거든.
아.
여기, 여기 왔는데 여기가 지금 스타필드 자리잖아.
예, 예. 예.
이 추억 그리워지는 거야. 그러니까 과거가 남아있는 거야 여기는.
아. 아.
과거. 어? 공터였구나 원래.
추억이네요.
추억의 장소.
어.
그리고 이제 후방 카메라도 있긴 있는데 약간 어, 약간 뿌예.
오늘 날씨가 이래서 이런 거예요?
어. 아, 날씨가 약간 오늘 좀 스모그가 있잖아. 오늘 미세먼지도 많고 그래서 가지고 약간 뿌예.
예, 예. 네.
어, 그런 부분은 좀 있다. 조금 아쉬운 점은 이제 하이패스가 없어.
아.
하이패스는 없다. 이런 거는 따로 하나 사서 붙이면 되잖아, 그지?
예.
어, 이거 없을 수도 있는 거잖아.
형님, 근데 엘에프 소나타는 단점만 이렇게 셀이 말해주고 장점은 왜 말 안 해줘요? 장점은 없어요, 이거?
야구선수 오타니 알지?
오타니 아니죠?
엘에이 다저스 메이저리거 투수 타자 뭐 야 뭐 야 다 최고라며.
예. 어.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거 타. 그 사람이 엘에프 타.
진짜로?
야, 이거면 끝났다.
아니, 어, 일본 사람 아니에요, 일본 사람?
야, 뭘 바라냐. 일본 사람인데 얼마나 좋았으면 엘에프를 타겠어. 자기네 거 혼다 도요타 다 냅두고.
근데 그 사람이 타던 거는 풀옵션 아니었어요?
그건 맞지. 준아 어때? 소나타 끝났지? 아반떼보단 이게 훨씬 낫잖아 솔직하게.
아, 솔직히 형님, 너무 옵션도 없고 해가지고 저, 좀 별론데요, 이거 솔직히.
어. 별로라고?
예.
좀 대놓고 말하네 오늘따라.
예. <laughs>
사실은 근데 내가 너 그럴 줄 알았어.
아, 아, 진짜.
진짜로. 너가 진짜 마음에 안 들어 할 줄 알고 있었어. 진짜로.
진짜로?
옵션이 많이 없잖아. 너 옵션 좋아하는 거 내가 뻔히 아는데.
예. 그
그래가지고 사실은 요 차 말고 한 대도 내가 준비한 게 있어. 어?
<laughs>
그걸 보여주려고 사실 어 약간 이제 어그로 끈 거야 이걸로. 이거 보여주려고.
아.
그러니까 요걸 일단 잠깐 마음속에 keeping 해두고 하나만 더 보러 가자. 네가 옵션 너무 없어서 저 차 싫다고 할 줄 알고 내가 또 미리 준비해 놓은 차 바로 그랜저HG. 야, 이거 진짜 끝났다.
아, 이건 좀 이뻐 보인다.
어, 이제 장난치는 거 이거 진짜 끝났지?
어, 어, 어.
일단은 여기 앞에 안개등, 야, 엘이디가 하나 둘 셋 너희 다섯 발. 야, 요거에서 일단 끝난 거야, 알지? 요거 있으면 에이치지는 풀옵션이라고 거의 바로 됩니다. 그 다음에 그릴도 완전히 세로 그릴. 요 가로 그릴 박혀있으면 사실 굉장히 서운하거든, 알지? 완전히 세로 그릴이고 역시나 똑같이 깔끔한 블랙 바디. 벌써 요 본넷의 선 봐봐. 야, 선부터가 이게 준대형급이라서 소나타하고 벌써 퀄리티 다르잖아. 이게 길잖아 본네트가. 그 다음에 옆모습 한번 봐봐. 야, 소나타 아반떼보다 이거 보니까 어때? 거의 야, 아나콘다다 아나콘다. 야, 왜 이렇게 기냐?
<laughs>
거의 아파트다 아파트. 난 뒤에 바로 보여.
아, 형님, 형님.
어.
근데 아까 소나타 보실 때는 뭐 타이어 연식 뭐 이십삼 년식 했는데 이거는 왜 말 안 해줘요?
타이어는 크게 중요한 건 아니야. <laughs> 장난이고, 요건 사실 타이어는 좀 갈 때가 됐어.
<laughs> 예.
너가 이제 요 차 사면은 갈아줄게.
신품으로요?
갈아줄게.
<laughs>
준신품으로. <laughs> 그럼 됐잖아. 아, 그럼 됐잖아.
준신품이 중고잖아.
아, 준신품 갈아줄게. 야, 좋은 걸로. 야, 뒷머리 다 봐봐. 한번 봐. 보고, 보고 얘기를 해라. 자꾸 왜 말 살 거, 살 것도 아니면서 자꾸 뭐 이상한 얘기를 하냐. 야, 그랜다이자 딱 써있지. 그랜다이자. 그 다음에 에이치지 이백사십 이 점 사란 뜻이지. 그 다음에 트렁크 열면은 야, 넓다.
와, 이거는 안에 그 통 없네요?
통 없지. 완전히 그냥 만주 벌판. 넓이 봐라. 야, 아까 그거랑 차원이 다르지. 걔는 벌써 여기 이만큼 잘려 있었잖아. 얘는 완전히 만주 벌판. 야, 여기 들어가서 자도 되겠다. 야, 이거 합숙해도 돼. 합숙해도 돼. 그 다음에 이제 뒷자리. 야, 진짜 타고 싶다. 그치?
딱 앉아보고 싶은 시트 어때?
어. 아, 근데 아까보다 확실히 시트 상태가 좋아 보이네, 형님.
푹신해 보이지? 음. 다르지? 그 다음 발판까지.
예.
발판 완전히 코일 매트. 저 비싼 거다, 알지? 앉아서 보여줄게.
쿠팡에 삼만 원짜리 아니에요.
아이, 오만 원이야.
<laughs>
자, 야, 그랜다이저에 앉으니까 거짓말이 아니라 내가 지금 목감기 심하게 걸렸거든? 감기가 나. 진짜로 목이 그냥 꿀떡 넘어간다, 침이 진짜로. 야, 승차감이 일단 거의 끝판왕급. 벌써부터 살짝 앉아봐도 이 쿠션이 날 안아주는 게 어릴 때 진짜 엄마가 날 안아주던 그 느낌 있잖아. 그 느낌이 그대로 나.
뭐, 와, 진짜 딜러는 딜러다.
야, 어, 진짜 이 엄마 품이야, 엄마 품.
와, 아니 운행도 안 했는데 무슨 뭐 승차감 나고 지금.
와. 어, 아니 아니 이게 쿠션 자체가 벌써 이 푹신함이 뭐 뭐 시몬스 뭐 저리 가라야.
예.
진짜로 푹신해. 너무 푹신하고, 야, 이 legroom 딱 나오고 헤드룸 딱 나오고 완전히 진짜 고급 세단에 탄 느낌이 나, 진짜로.
근데 아까 소나타보다 좀 좁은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얘는 운전석을 앞으로 뒤로 많이 뺐잖아. 얘는 내가 타고 왔잖아, 여기 올 때. <laughs> 많이 뺐다고. 근데도 남아있는 거야 지금. 보통 사람들 키면은 이가 앞으로 이만큼 가 있어. 그럼 완전 넉넉하지. 그리고 여기 뒤에 봐봐, 에어컨 멀쩡하지. 이거는 완전 멀쩡하잖아.
아, 맞네. 이거 멀쩡하네.
어? 완전 멀쩡하지. 이렇게 완전 멀쩡하지?
응. 어.
완전히 멀쩡하다 이거죠. 완전 A급이다. 그 다음에 요 차의 장점 또 뒷자리 열선 어때? 내가 이거 보여주려고 너 어그로 끈 거 맞다니까.
와, 맞네.
얘 딱 있잖아. 아까 없던 거, 그지?
어.
그 다음에 이제 앞좌석도 보면은 운전석 오토, 보조석도 오토, 완전히 자동.
와.
야, 내가 이거 보여주려고 널, 아유 진짜 알지도 못하면서. 그 다음에 전동 시트, 헤드레스트부터 등받이부터 여기 뭐 이제 엉덩이도 다 되는 거야.
아.
완전히 자동이야. 전자동 시스템. 그 다음에 핸들 봐봐. 야, 완전 풀옵션. 여기 블루투스 보이지?
어.
블루투스 핸즈프리. 그 다음에 여기 크루즈 컨트롤 보이지?
네.
핸들 열선까지. 진짜 완전 풀옵션. 그 다음에 나무 뭐야 이거? 재질 뭐야? 완전히 나무.
나 <laughs> 완전히 나무는 무슨 말이에요?
진짜 완전히 나무. 어?
완전히 나무 뭐야?
이 핸들 재질 완전히 나무. 완전히 나무고 밑에는 완전히 가죽. 완전히 가죽이고 진짜로 완전히 가죽이다.
<laughs>
그 다음에 여기 정품 열선 시트. 야, 끝났다. 양쪽에 정품 보이지?
정품을 굳이 말하네.
완전히 정품이잖아. 나 싸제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
<laughs> 아까 싸제 괜찮다면서요.
어? 싸제도 물론 괜찮지.
<laughs>
그치만 정품이 낫잖아. 완전히 정품이고, 그 다음에 스마트키 완전히 정품 스마트키다 이것도. 그 다음에 또 뭐 있어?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있고 후방 카메라 봐봐. 퀄리티. 야, 끝났다.
와.
완전히 그냥 에프에이치디 천팔십 화질 나오잖아.
와, 저것도 그러면 정품이에요?
그지? 준정품.
<laughs> 뭐 준정품이 어딨어요?
준정품. 어.
싸제잖아.
아니, 아이나비 거 좋은 거잖아. 알면서 그래. 아이나비 유명한 거잖아. 그 다음에 여기 에어컨도 완전히 오토 에어컨. 완전히 자동. 야, 누가 요즘에 일 단, 이 단, 삼 단 이거 누가 하냐.
<laughs> 아까는 그게 좋다면서요.
기계가 다 해주는데 완전히 오토니까 딱 눌러놓고 여기 이제 온도 조절 눌러놓으면은 지가 알아서 내가 원하는 적정 온도를 다 맞추는 거야, 기계가.
<laughs>
그 다음에 그랜저HG 장점, 여기 뒤에 비밀의 공간, 여기 비밀의 공간, 여기 뒤에, 그 뒤에 봐봐.
뭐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비밀의 공간 여기 뚫려 있어 여기가.
아, 에, 에.
여기다가 몰래 이제 비자금 같은 거, 어?
다 보이겠는데요?
아, 여기 잘 안 보이지. 여기 있는지를 모르니까 여기다가 뭐 담배도 숨기고 돈도 한 돈 십만 원, 이십만 원 숨기는 거야, 여기다가 비자금 파일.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하이패스 룸미러, 완전히 하이패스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에다가 여기 블랙박스까지. 선은 빼놨지만 블랙박스. 어때? 그랜저HG 완전히 끝났지?
아, 근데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진짜 괜찮지?
형님, 근데 왜 가격을 말씀을 안 해주십니까 이거는?
응. 가격 딱 그냥 직관적으로 말해줄게.
예.
원래는 솔직히 한 돈 천만 원 받아야 되는 차야.
가겠습니다 형님.
아 진짜라.
아, <laughs> 아 원래는 아까 원래 없었다며 형님.
원래는 원래는 아니 원래는 천만 원은 받아야 되는 차인데 내가 또 여기까지 왔잖아.
<laughs> 예.
어려운 걸음 했잖아. 오늘 야 미세먼지도 많은 날 어려운 걸음 했잖아. 내가 마스크 값은 빼줘야 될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깔끔하게 칠백육십.
깔끔하진 않았는데 칠백육십이요?
<laughs> 깔끔하잖아.
아 근데 칠백육십이면 아까 엘에프 소나타보다 싼 거 아니에요?
야 진짜 싼 거야. 엘에프보다 싼 거지.
아까 엘에프가 얼마였어요?
팔백.
그거보다 사십만 원 싸다고?
싸다니까. 내가 또 싸게 주는 거라니까. 너 진짜 날 왜 이렇게 안 믿냐 사람을.
와, 아니 아니 근데 그럴 수가 있어요. 소나타보다 어떻게 그랜저가 싸요?
어. 내가 너 좋아하니까 싸게 주는 거지. 뭐 자꾸 그런 걸 따지냐.
몇 년식이에요?
이천십사 년식 십일만 칠백육십만 원.
아, <laughs>
야 그래도 싸잖아.
아 싸긴 싸네.
물론 엘에프보다 연식이 좀 더 오래되긴 했어. 이 년 정도. 근데 야 그만큼 더 싸잖아. 그다음 옵션 아까 봤지? 엘에프랑 얘랑 옵션 차이 얼만큼 나? 어마어마하지?
많이 나던데.
블루투스부터 가죽부터 정품 열선에다가 완전히 전동 시트에다가 트렁크도 넓고 훨씬 낫잖아 얘가.
사고차 아니죠?
완전 무사고. 진짜로 완전 깔끔한 무사고.
어. 어 근데 진짜 괜찮은데 이거는? 아반떼 지금 팔렸다 했잖아요.
어
올린 지 며칠 안 되는데 바로 팔렸으면 그럼 이 차도 좀 빨리 팔리겠네요?
바로 팔렸지. 음. 그러니까 네가 사가라고.
아, 아니 그렇게 아니 그렇게 잘 팔리는 거면 가만히 놔둬도 팔리는 거 아닙니까?
어? 남들한테 왜 좋은 기회를 자꾸 나눠주냐. 어. 그렇게 따지면 야 삼성은 광고를 왜 하냐? 어? 야 애플은 광고를 왜 하냐? 어? 야 아이폰 야 냅둬도 몇백 개씩 팔리는데 그거 광고를 왜 하냐? 맞지?
아 맞네 형님.
어? 야 교촌치킨은 광고 왜 하냐? 가만히 냅둬도 장사 존나 잘 되는데 그거 왜 하냐?
<laughs>
잘 팔리니까 광고를 또 하는 거지. 잘 팔리고 진짜 싸고 괜찮은 물건이니까 내가 너한테 광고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 지금.
아,
아무튼 그래서 이거 할 거야 안 할 거야? 너 안 할 거면 빨리 가고. 지금 본다는 사람 줄 섰어, 줄 섰어.
형님 그러면은 진짜 차 마음에 들거든요.
응. 응.
근데 에스유브이 딱 한 대만 더 볼 수 있어요. 그거 보고 결정할게요.
에스유브이.
에스유브이 딱 한 대만. 세단만 봤잖아.
너네 어차피 봐봤자 이게 더 좋다니까.
아, 아니 아니 아, 보여주세요 그러면은.
사실 보여줄 수는 있어. 봐봐야 얘가 더 좋아. 근데 일단 보여줘.
아 보여주세요. 예. 네.
보여줄게. 가보자. 진우야, 네가 에스유브이 한번 꼭 보고 싶다 해가지고 형이 준비했다. 뉴 투싼 아이엑스. 야 끝났다.
와.
완전히 black body에다가 십오 년산에 십이만 킬로 주행, 가격은 팔백십만 원.
아하하! 아니 팔백이면 팔백이지 뭐 십만 원 뭡니까 형님.
나쁘지 않지? 어. 형도 좀 챙겨가자 진우야.
<laughs>
형도 십만 원을 챙겨갈 수 있잖아. 좀 먹고 살자. 어? 야 십만 원 아까워 형한테 주는 게 십만 원 줄 수 있잖아.
아, 야, 아, 줄 수 있지, 줄 수 있지.
팔백십만 원만 딱 맞춰줘라.
<laughs> 아, 근데 너무 티나게 남긴 거 아닙니까?
어? 부탁이다 부탁이야. 어? 아이 뭘 티나.
<laughs> 아, 아, 팔백이면 팔백이 십만.
아 십만 원 정도 먹을 수 있지. 아 고생하잖아. 아 목감기 걸려가지고, 야 지금 봐봐. 목감기 걸려가지고 스트랩실 스트랩실 먹고 있다. 야 이거 먹고 지금 나와가지고 고생한, 막 목소리가 안 나온다. 야, 누가 가지 뭐 누가 보면 어디 집회 갔다 온 줄 알겠잖아. 집회 같은 거 갔다 온 게 아니라 야 자고 일어났는데 목이 완전히 그냥 나가서 지금 침이 안 삼켜져. 근데 고생하잖아. 이거 약 지금 몇 개 먹었어? 세 개 먹은 거 보이지? 이거 먹으면 내가 고생하잖아. 십만 원 좀 챙겨줘라 진우야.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요. 아, 이제 챙겨줄게, 챙겨줄게.
부탁이다 진짜. 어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 타이어 완전히 한국 타이어.
예.
한국인이라면 한국 타이어 써야지. 타이어는 이제 연식은 이십일 년산이야. 이제 한 사 년 차 됐잖아. 그러니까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쓰고 갈면 돼. 솔직하다, 그지? 그 다음에 뒷모습. 야, 완전히 끝났다. 완전히 그냥 에스유브이의 형태 딱 띄고 있잖아. 네가 좋아하는 에스유브이. 그 다음에 이브이지티. 그 다음에 여기 봐봐, 턱선. 어.
<laughs> 아, 뭐라고요?
턱선. 턱선. 턱선 나왔냐? 나 지금?
아, 아니요, 없어요, 형님.
어제 피부과 와가지고 뭐? 뭐? 무슨 주사? 셀린 주사? <laughs> 뭐 그거 여기다가 야 엄청 꽂았다 진짜로. 여기다가 뭐 지방 분해해 주는 거라고 한 열 방 꽂은 거 같아, 양쪽에다가. 어. 완전 턱선 나오는 거야 이거 타면은. 그 다음에 이제 트렁크. 사실 에스유브이는 트렁크 타는 맛에 타는 거잖아. 뭐라는 거야?
트렁크 타는 맛이요?
트렁크 공간 쓰는 맛에, 그지?
네.
그래서 요런 이제 저장 창고 이런 거 땅에 이게 붙어 있는 거야. 벨크로로. 여기 보면 밑에 벨크로 붙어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열면 이렇게 딱 공간 죽이지 있고 놔두고 간 거지.
어, 전에 차주가 놔두고 간 거예요? 어.
어, 놔두고 가신 거야. 그 다음에 의자도 이렇게 접을 수가 있어. 이렇게 보이지? 접히는 거 보이지?
어.
이렇게 원터치로, 원터치로 이렇게 접으면 눕는 거지 여기.
저건 뭐 합니까, 형님? 여기 왜 누워요?
아, 누워가지고 이제 어?
<laughs> 아니, 뭘, 뭘 갸우뚱합니까, 형님?
좋은 일 생길 수도 있잖아. 혹시 모르니까.
어.
어, 눕혀, 누울 수 있다는 거죠 어쨌건.
누워.
어, 그 다음 바닷가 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앉아가지고 어, 바닷가 보면서 이렇게 물멍도 하고, 여기다가 이렇게 테이블 같은 거 놓고 라면도 끓여 먹고 뭐 그런 것도 다 되는 거야.
예. 예. 어.
이게 에스유브이만의 장점이잖아 그게.
아, 확실히 그랜저나 소나타에서는 할 수 없는 것들이네요.
어. 그렇지. 어, 네가 에스유브이 보고 싶다는 이런 것 때문 아니었어? 어, 맞잖아.
맞아요, 맞아요.
이런 것 때문에 든든하고 생긴 데 든든하잖아.
예.
그 다음에 이제 뒷자리. 야, 넓은 거 봐.
와, 와, 진짜 넓네.
에스유브이는 이렇게 넓거든. 넓은 게 장점이야. 거의 체어맨급이야. 뒷자리가 진짜 넓어. 완전히 대형 세단급. 넓은 거 보이지?
와.
야, 이 정도면 자기 누워서도 가야 누워서도.
아, <laughs> 나 진짜. 아, <laughs> 이거 뭐예요, 형님?
어?
이거 뭐예요, 이거?
뭐?
<laughs>
뭐 봤어? 아, 이게 땡기면 되잖아. 이렇게 땡기면 되잖아. 이렇게 이렇게 땡기면, 이렇게 땡겨도 넓잖아. 땡겨도 넓은데?
에?
땡겨도 넓잖아.
아니, 이제 운전자 직각으로 앉아야 되는데, 지금. <laughs>
아, 그래도 좀 그래도 실제로 넓어. 이게 내가 좀 앞으로 밀어놓게 했는데 원래도 좀 넓긴 넓어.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여기 에어컨 고장 안 난 거 보이지? 고장 안 난 거 작동 잘 된다. 아,
아니, 근데 고장 안 나는 게 정상 아니에요?
정상이지. 그러니까 확인시켜 주는 거야. 아까 내가 엘에프 소나타에서 너가 좀 서운할 것 같아서 확인시켜 주는 거야.
아,
그 다음에 요것도 똑같이 운전석만 오토.
어.
그랜저보다는 옵션이 좀 딸릴 수밖에 없어. 요런 건 이해해야 돼. 그 다음에 어, 어우, 좀 뒤로 당기고 가지. <laughs> 여기 핸들에 이제 블루투스.
아, 이거 블루투스 있네요.
아, 당연히 있지.
어.
야, 이거 없으면 이 운전 어떻게 하냐. 전화 통화를 못 하는데. 운전하다가 여자친구 전화 한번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오빠 어디야? 을왕리 어디쯤 왔어? 어, 여기 지금 영종대교 건너고 있어. 해야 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제 핸들 열선. 어, 핸들 열선. 이거 중요한 거 알지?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것도 이제 완전히 스마트 키. 이렇게.
보이죠? 스마트 키.
아, 이건, 이건 싸제예요?
예. 아니 완전 정품이지.
어, 완전 정품.
야, 싸제 이런 게 어딨어.
<laughs>
완전히 정품이야. 진짜로 정품이고, 여기 이제 에어컨도 오토 에어컨 딱 눌러가지고 온도만 맞춰주면은 내가 원하는 온도까지 차가 알아서 조절한다 이거야. 그 다음에 엉덩이 열선 완전히 정품. 어, 정품이고, 중요한 거 통풍까지.
어.
야, 끝났다.
오.
그랜저에도 없던 통풍이 여기 있잖아.
와, 통풍 시트가 근데 왜 한 개밖에 없어요?
어, 나만 되면 되잖아.
<laughs> 아, 아, 동수성은 진짜 없는 거예요, 여기는?
<laughs> 나만 되면 되잖아. 야, 자꾸 뭘 바라냐.
<laughs>
나만 됐으면 됐잖아. Drive only 이런 말 안 들어봤어? Drive only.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완전히 정품. 나 후방 카메라 넣으면은 벌써 정품이라서 퀄리티 어때?
어, 아, 이게 제일 선명한 것 같은데?
정품이랑 다르지?
어.
그러니까 이게 싸제랑 정품이 약간 차이는 있어. 정품이 확실히 좋긴 좋아. 이건 완전 정품이다잉.
형님, 근데 가죽이 아까 그랜저에 비해서 조금 뭔가 조잡한 느낌이 드는데요?
응. 응. 그랜저에 비하면 약간 당연히 서운하지. 근데 어떻게 에스유브이하고 그랜다이저하고는 이 성향이 다른데 어떻게 그걸 비-, 똑같이 비교를 하냐. 에스유브이는 어떤 이런 안락함과 편안함보다는 뭐야? 약간 역동적인 거, 약간 남자다운 거, 스포츠, 유틸리티, 빅토리?
<laughs> 뭔 소리야?
Vehicle! Vehicle!
<laughs>
스포츠 유틸리티 vehicle. 완전히 스포츠 유틸리티 아니야. 그러니까 저런 이게 완전히 편안함과 푹신함을 추구하는 그랜다이저랑은 약간은 감성이 다르지. 근데 이것도 나쁜 가죽은 아니야. 충분히 좋은 가죽이다, 요 정도면은. 그리고 엉따 틀면은 야, 뜨끈뜨끈해. 사우나가 따로 없어. 요 정도면 충분하다.